오월 삼십일 금요일 말씀의 실재, 신성한 능력으로 무장하고 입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님이 당신에게 임하시는 것과 당신 안에 거하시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오순절부터 성령님이 임하신 이유는 그들 안에 거처를 삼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구약에서 성령님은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목적을 성취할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엘리사벳을 포함한 여러 사람이 이 일을 경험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자 그녀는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무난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성령님은 삼손에게도 임하셔서 그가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셨지만 삼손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니 삼손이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음같이 찢었으나 사사기 십사 장 육 절. 이제 성령을 받은 당신은 특별한 일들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선포합니다. 여기서 권능은 그리스어 두나미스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변화를 일으키는 역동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말의 중요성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고 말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당신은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에 머물면서 하나님께 개입해달라고 울며 애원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당신은 그 상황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나아가 변화를 일으키십시오. 사도들은 성령을 받은 후 그분의 내주하시는 임재의 실재 안에 살았습니다. 그들 모두 초자연적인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분께서 당신에게 주신 생명도 동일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 당신은 변화를 일으키고 날마다 초자연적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신성한 능력을 받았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의 세상을 재창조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성령을 받았을 때 우리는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능동적인 능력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은 두나미스가 아니시지만 두나미스, 즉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능동적인 능력을 주십니다. 만약 우리가 접촉하는 모든 분야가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또는 주변 환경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 나 외에는 아무도 그것을 바꿀 수 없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성경과 그 안에 있는 번영, 치유, 성령과 같은 주제들에 대해 알고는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그 지식을 적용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이 예정하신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살면서 필요한 모든 특성과 잠재력을 우리 안에 넣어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더 이상 천국에 계시지 않습니다. 오순절날에 그분은 이 땅에 보내심 받았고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니라. 만일 내가 가지 아니하면 위로자가 너희에게 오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내가 떠나가면 내가 그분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라. 성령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는 데 필요한 능력의 공급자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할 때 성령님께서 그곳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을 받았을 때 우리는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능동적인 능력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대한 선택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삶 속에 두 가지 중 한 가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환경들을 바꾸고 있거나 당신의 세상이 당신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현재 상태에 머무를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보라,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노라. 그러나 너희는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권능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 시에 머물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그들이 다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하게 하시는 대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이런 까닭으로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곧 하늘과 땅에 있는 온 가족에게 이름을 주신 분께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분께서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자신의 영을 통해 속사람이 강력으로 강건하게 됨을 너희에게 허락하시고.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내 세상에 변화를 일으키시는 신성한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당신의 지혜, 능력, 영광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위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둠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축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